모르는 척하는 것이 진짜 지혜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평생 한 번은 꼭 들어봐야 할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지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 회사에서 회의할 때 자신이 아는 모든 것을 다 말해야 한다고 생각하시거나 친구들 앞에서 자신의 지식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힘드신 적 있으신가요? 한국직장인 스트레스 연구소 조사에 따르면 직장인의 84%가 자신의 지식이나 능력을 과시하려다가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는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출근해서 점심시간에 동료들과 이야기하고 저녁에 집에 돌아가는 평범한 일상에서 우리는 종종 자신이 아는 것을 모두 말해야 한다는 압박감과 스트레스를 겪습니다. 특히 정보가 넘쳐나는 현대사회에서 진정한 지혜와 단순한 지식 자랑을 구별하는 것이 인간관계와 성공에 매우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런데 문제를 인식하고 나면 우리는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바로 이때가 위대한 현자들의 지혜를 통해 해결책을 찾기 시작할 때입니다. 오늘은 모르는 척하는 진정한 지혜에 관한 5가지 명언과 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함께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사람들의 다양한 가르침을 탐색해보고 그 속에서 삶을 바꿀 진정한 의미를 발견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명언들을 일상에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배워서 변화된 마음가짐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마지막에 소개할 공자의 명언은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노벨상 수상자들도 실천했다는 이 지혜를 모르고 살면 평생 후회하실 겁니다. 첫째, 소크라테스의 명언입니다. 나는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안다. 소크라테스는 기원전 469년 고대 그리스 아테네에서 태어난 철학자로 서양 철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며 오늘날까지도 전 세계 대학에서 그의 사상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며 진리를 탐구하는 것을 좋아했는데 당시 아테네는 민주주의가 발달한 도시국가였기 때문에 자유로운 토론 문화가 활발했습니다. 어느 날 델피 신전의 신탁이 소크라테스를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했을 때 그는 이를 믿을 수 없어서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정치가들을 만나 대화해보니 그들은 정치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지만 다른 분야에 대해서는 무지했는데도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시인들과 이야기해보니 아름다운 시는 쓸 수 있었지만 그 시의 진정한 의미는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장인들을 만나보니 손재주는 뛰어났지만 자신의 기술 실력 때문에 다른 모든 분야도 잘 안다고 생각하는 오만함을 보였습니다. 반면 소크라테스 자신은 모든 분야에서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정확히 알고 있었고 바로 이 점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지혜롭다고 깨달았습니다. 이 명언이 탄생한 구체적 상황은 소크라테스가 아테네의 지식인들과 나눈 수많은 대화 경험을 통해 스스로 깨달은 진리였습니다. 현대적 해석으로 보면 진정한 지혜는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 겸손함에서 시작되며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생각하는 순간 배움이 멈추고 성장이 중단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날 인터넷과 소셜미디어가 발달한 시대에 우리는 온갖 정보에 노출되어 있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그 정보를 어떤 태도로 받아들이느냐 하는 것입니다. 역사적 인물 중에서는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이 명언을 실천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는 상대성이론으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후에도 항상 자신이 우주에 대해 모르는 것이 더 많다고 말했으며 죽기 직전까지도 통일 이론을 찾기 위해 연구를 계속했습니다. 현대인의 실제 적용 사례로는 구글의 창립자 래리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는 회사가 전 세계적으로 성공한 후에도 항상 직원들에게 질문하고 배우려는 자세를 잃지 않았으며 정기적으로 다른 분야의 전문가들을 초청해서 강연을 듣는다고 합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더닝크루거 효과라는 현상이 있는데 능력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자신을 과대평가하고 진짜 실력자일수록 자신을 겸손하게 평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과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실제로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도 자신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자신의 능력을 낮게 평가한다고 합니다. 가장 쉬운 일상 적용법은 누군가와 대화할 때 자신의 의견을 말하기 전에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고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중간 단계의 실천 방법은 새로운 분야를 배울 때 경험이 많은 사람이라도 초보자 마음가짐을 유지하며 기본부터 차근차근 질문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심화 단계의 구체적 실천 팁은 자신의 전문 분야에서도 최신 동향을 파악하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배울 점을 찾아보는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 혹시 자신이 모르는 것을 인정하기 어려워하거나 무조건 아는 척해야 한다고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둘째, 노자의 명언입니다. 아는 자는 말하지 않고 말하는 자는 알지 못한다. 노자는 기원전 6세기경 중국 춘추시대의 철학자로 도교의 창시자로 여겨지며 그의 사상은 2500년이 넘는 시간을 거쳐 현재까지도 전 세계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는 주나라 왕실의 도서관에서 사서로 일하면서 수많은 고전과 역사서를 관리하며 고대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지혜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중국은 춘추전국시대라고 불리는 혼란과 전쟁의 시기였고 각 나라의 군주들은 자신의 나라를 강하게 만들기 위해 현명한 신하들을 찾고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학자들과 사상가들이 자신의 학설과 이론을 자랑하며 권력자들에게 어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종횡가들은 화려한 말솜씨로 군주들을 설득하려 했고 법가 사상가들은 엄격한 법률 체계의 우수성을 강조했으며 유가학자들은 예의와 도덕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노자는 궁정에서 이런 모습들을 지켜보면서 정작 진정한 지혜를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지식을 과시하지 않고 조용히 실천하며 살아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많은 말을 하고 자신의 이론을 자랑하는 사람들보다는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더 깊은 진리를 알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명언이 탄생한 구체적 상황은 노자가 나이 들어 서쪽으로 떠나기 전에 관문이 수비대장 윤희의 간청으로 자신의 사상을 정리해서 남긴 도덕경이라는 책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현대적 해석으로 보면 진정으로 깊이 아는 사람은 함부로 말하지 않으며 많은 말을 하는 사람은 오히려 얕은 지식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오늘날 소셜미디어와 인터넷이 발달한 시대에도 이 지혜는 여전히 유효하며 온라인에서 자신의 의견을 과도하게 표출하는 사람들보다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들이 더 신뢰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역사적 인물 중에서는 마하트마 간디가 이 명언을 실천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는 인도 독립운동을 이끌면서 수많은 연설과 글을 남겼지만 항상 신중하고 깊이 있는 말만을 선택했으며 자신의 철학을 행동으로 먼저 보여준 후의 말로 설명했습니다. 특히 그는 비폭력 저항이라는 새로운 투쟁 방식을 직접 실천해 보인 후에야 다른 사람들에게 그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현대인의 실제 적용 사례로는 워런 버핏이 있습니다. 그는 투자의 귀재로 불리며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중 하나이지만 자신이 잘 모르는 분야의 투자에 대해서는 절대 함부로 조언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며 확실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모른다고 솔직하게 말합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진정한 전문가일수록 자신의 지식의 한계를 정확히 알고 있어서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지 않고 신중하게 말하는 경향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특정 분야의 전문가들은 일반인들보다 그 분야의 복잡성과 어려움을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섣불리 단정적인 답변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가장 쉬운 일상 적용법은 회의나 토론에서 성급하게 의견을 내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충분히 들어본 후에 신중하게 발언하는 것입니다. 중간 단계의 실천 방법은 자신이 확실히 아는 것과 추측하거나 들어서 아는 것을 명확히 구분해서 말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 심화 단계의 구체적 실천 팁은 일주일에 한 번씩 자신이 한 말들을 돌아보며 불필요했던 발언이나 성급했던 판단이 없었는지 반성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혹시 아는 것을 모두 말해야 한다는 강박감을 느끼거나 조용히 있으면 무능해 보일까봐 걱정하신 적 있으신가요? 셋째, 공자의 명언입니다. 알면서도 모른다고 하는 것이 참된 앎이다. 공자는 기원전 551년 중국 춘추시대 노나라에서 태어난 사상가이자 교육자로 동양 사상의 근본을 확립한 성인으로 추앙받으며 현재까지도 전 세계 수억 명의 사람들이 그의 가르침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는 어려서 아버지를 잃고 어머니와 함께 가난한 환경에서 자랐지만 배움에 대한 열정과 끊임없는 자기 성찰을 통해 위대한 철학자이자 교육자가 되었습니다. 공자는 20살 무렵부터 제자들을 가르치기 시작했는데 당시에는 교육이 귀족들만의 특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신분에 관계없이 배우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3,000명의 제자를 가르쳤고 그중 72명이 특별히 뛰어난 현자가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공자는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진정한 학문의 자세와 겸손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고민했습니다. 어느 날 제자 중 하나인 자로가 자신이 배운 것을 과시하려고 하면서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것까지 아는 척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때 공자는 자로에게 진정한 앎이란 무엇인지에 대해 가르쳐주기 위해 이 명언을 말했습니다. 공자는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정확히 구분하는 것이야말로 학문의 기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명언이 탄생한 구체적 상황은 공자가 제자들과 나눈 일상적인 대화에서 비롯되었으며 나중에 제자들이 스승의 가르침을 모아 편찬한 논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대적 해석으로 보면 진정한 지혜는 자신의 지식을 겸손하게 대하는 태도에서 나오며 확실하지 않은 것을 아는 척하지 않는 정직함이야말로 학문과 인격의 기초라는 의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인터넷과 검색 엔진 덕분에 무수히 많은 정보에 접근할 수 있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그 정보를 얼마나 정확히 이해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역사적 인물 중에서는 찰스 다윈이 이 명언을 실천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는 비글호를 타고 5년간 세계 여행을 하면서 진화론의 단초를 발견했지만 그 이론을 발표하기까지 무려 20년 넘게 더 많은 증거를 수집하고 연구했습니다. 자신의 이론이 확실하다고 생각할 때까지 성급하게 발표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현대인의 실제 적용 사례로는 애플의 창립자 스티브 잡스가 있습니다. 그는 혁신적인 제품들을 만들어내며 세계를 바꾸었지만 제품을 발표할 때도 항상 더 배워야 할 것이 많다고 말하며 겸손한 자세를 유지했고 직원들로부터 끊임없이 배우려고 노력했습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겸손한 사람일수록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 능력이 뛰어나고 지속적인 성장을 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예일대학교 심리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빠르게 학습하고 문제 해결 능력도 우수하다고 합니다. 가장 쉬운 일상 적용법은 누군가가 질문했을 때 확실하지 않은 것은 솔직하게 모른다고 답하고 나중에 찾아서 알려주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중간 단계의 실천 방법은 자신의 전문 분야에서도 새로운 정보나 다른 관점에 대해 항상 열린 마음을 갖고 계속 배우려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심화 단계의 구체적 실천 팁은 다른 사람 앞에서 자신의 실수나 무지를 솔직하게 인정하는 용기를 기르고 이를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는 가족이나 친구와 대화할 때 자신이 확실히 모르는 것은 솔직하게 모른다고 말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부끄러울 수 있지만 이런 정직함이 오히려 더 큰 신뢰와 존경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자기 전에 오늘 하루 중 모르는 것을 아는 척했던 순간이 있었는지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혹시 모른다고 말하는 것이 부끄럽거나 자존심이 상한다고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넷째, 아인슈타인의 명언입니다. 진정한 무지란 지식이 없는 것이 아니라 지식을 얻기를 거부하는 것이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1879년 독일 울름에서 태어난 이론물리학자로 20세기 가장 위대한 과학자 중 한 명이며 상대성이론으로 인류의 우주에 대한 이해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말이 늦었고 학교에서도 특별히 뛰어난 학생은 아니었으며 심지어 일부 선생님들은 그가 학습장애가 있다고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인슈타인은 궁금한 것에 대해서는 끝까지 파고드는 성격과 기존의 상식에 도전하는 용기 때문에 결국 상대성이론이라는 혁신적인 발견을 해낼 수 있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후 그는 취업에 어려움을 겪다가 스위스 베른의 특허청에서 3급 기술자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특허청에서 일하던 시절 그는 동료들이 새로운 과학 이론이나 발명품에 대해 무관심하거나 기존의 방식만을 고집하며 배우려 하지 않는 모습을 자주 목격했습니다. 또한 당시 물리학계의 많은 학자들이 뉴턴의 고전역학만이 절대 진리라고 믿으며 새로운 가능성에 대해 열린 마음을 갖지 않는 것을 보면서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아인슈타인 자신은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이론에 대해 호기심을 갖고 끊임없이 질문하며 배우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명언이 탄생한 구체적 상황은 아인슈타인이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젊은 과학자들에게 보낸 편지와 강연에서 비롯되었으며 그는 젊은 세대에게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말고 항상 배우려는 자세를 잃지 말라고 조언했습니다. 현대적 해석으로 보면 진짜 문제는 모르는 것 자체가 아니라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하지 않는 닫힌 마음가짐이라는 의미입니다.
오늘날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고 변화하는 시대에 평생학습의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는 이유이기도 하며 인공지능과 자동화로 인해 기존의 지식만으로는 살아남기 어려운 상황에서 이 지혜는 더욱 절실합니다. 역사적 인물 중에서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이 명언을 실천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는 화가로 유명하지만 실제로는 해부학, 공학, 건축학, 천문학, 식물학 등 거의 모든 분야에 관심을 갖고 평생에 걸쳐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웠으며 60세가 넘어서도 새로운 그림 기법을 연구하고 발명품을 만들었습니다. 현대인의 실제 적용 사례로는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창립자 일론 머스크가 있습니다. 그는 컴퓨터공학을 전공했지만 전기자동차를 만들기 위해 배터리 기술과 자동차 제조 공정을 스스로 학습했고 우주 사업을 위해 로켓공학을 독학으로 마스터했으며 현재도 인공지능과 뇌과학 분야를 새롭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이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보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한다는 캐롤 드웩 박사의 연구가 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능력이 노력을 통해 발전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많은 성취를 이룬다고 합니다. 가장 쉬운 일상 적용법은 매일 하나씩이라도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중간 단계의 실천 방법은 자신의 관심 분야와 전혀 다른 주제의 책이나 온라인 강의를 정기적으로 찾아보며 시야를 넓히는 것입니다. 심화 단계의 구체적 실천 팁은 어려운 개념이나 복잡한 문제를 만났을 때 포기하지 말고 여러 가지 방법과 관점으로 접근해서 이해하려고 끝까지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부터는 평소 관심이 없거나 어렵다고 생각했던 분야의 다큐멘터리나 온라인 강의를 하나씩 들어보세요. 처음에는 어렵고 지루할 수 있지만 새로운 관점을 얻는 즐거움과 자신의 사고가 확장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매주 한 번씩 자신이 이번 주에 새롭게 배운 것이 무엇인지 적어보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혹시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두렵거나 귀찮다고 느끼거나 나이가 들어서 배우기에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다섯째, 라오자의 명언입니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현명함을 드러내지 않는다. 라오자는 기원전 6세기경 중국의 철학자로 도교 사상의 근본을 확립한 인물이며 그의 가르침은 동양뿐만 아니라 서양에서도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는 주나라 왕실의 도서관에서 사서로 일하면서 역대 왕조의 흥망성쇠와 수많은 권력자들의 모습을 관찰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당시 춘추전국 시대에는 각 나라의 군주들이 현명한 신하를 얻기 위해 경쟁했고, 이 때문에 많은 지식인들과 학자들이 자신의 지혜와 능력을 과시하며 출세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제자백가라고 불리는 다양한 사상가들이 등장해서 각자 자신의 이론이 가장 우수하다고 주장했고, 화려한 말솜씨와 논리로 군주들을 설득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라오자는 궁정에서 오랜 시간 지내면서 정작 진짜 지혜로운 사람들은 자신의 지식을 과시하지 않고 조용히 자신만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화려하게 자신을 드러내는 사람들보다는 묵묵히 실천하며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이들이 더 깊은 진리를 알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라오자는 진정한 지혜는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와 자연스러운 행동에서 나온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명언이 탄생한 구체적 상황은 라오자가 은퇴 후 서쪽으로 떠나려고 할 때 관문이 수비대장 윤희가 그의 지혜를 후세에 남겨달라고 간청해서 쓴 도덕경에서 나온 것입니다. 현대적 해석으로 보면 진정한 실력자는 자신의 능력을 굳이 과시할 필요가 없으며 오히려 겸손한 태도로 행동할 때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오늘날 소셜미디어에서 자신을 과도하게 드러내고 과시하는 문화가 만연한 시대의 이 지혜는 더욱 소중한 가치를 갖습니다. 역사적 인물 중에서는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가 이 명언을 실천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는 전쟁과 평화, 안나 카레니나 같은 위대한 작품을 써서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지만 말년에는 귀족의 신분을 포기하고 농민들과 함께 밭일을 하며 소박한 삶을 살았으며 자신의 작품에 대한 저작권도 포기했습니다. 현대인의 실제 적용 사례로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창립자 빌 게이츠가 있습니다. 그는 세계 최고의 부자였지만 화려한 생활을 하지 않고 검소하게 살면서 자선 활동을 할 때도 언론에 크게 알리지 않고 조용히 도움이 필요한 곳에 집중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진정한 자신감을 가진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 자신을 과시할 필요가 없으며 오히려 내적 안정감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매력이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연구에 따르면 겸손한 리더십을 보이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팀 성과도 더 좋고 구성원들의 만족도도 높다고 합니다. 가장 쉬운 일상 적용법은 자신의 성과나 능력에 대해 이야기할 때 과장하지 않고 사실 그대로 담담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중간 단계의 실천 방법은 다른 사람을 도와주거나 좋은 일을 했을 때 그 사실을 굳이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고 혼자 만족하는 것입니다. 심화 단계의 구체적 실천 팁은 자신의 전문성이나 능력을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기보다는 실제로 도움이 되는 일과 가치 있는 결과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번 달부터는 누군가를 도와주거나 칭찬받을 만한 일을 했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굳이 말하지 말고 혼자만 조용히 만족해보세요. 처음에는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들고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점차 외부의 평가에 의존하지 않는 내면의 평화와 진정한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일주일에 한 번씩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과시하려고 했던 순간들을 돌아보고 그런 욕구를 줄여나가는 연습을 해보세요. 혹시 자신의 좋은 행동이나 성과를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으면 섭섭하거나 억울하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지금까지 5명의 위대한 현자들의 지혜를 통해 진정한 겸손과 모르는 척하는 지혜의 힘을 탐색해왔습니다. 소크라테스의 무지의 지, 노자의 침묵의 가치, 공자의 겸손한 아인슈타인의 배움에 대한 열정, 그리고 라오자의 드러내지 않는 현명함까지 이 모든 가르침들은 우리에게 하나의 공통된 진리를 발견하게 해줍니다. 바로 진정한 지혜는 자신이 얼마나 많이 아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겸손하게 배우려고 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명언들을 일상생활에 실천하여 변화된 마음가짐으로 새로운 삶으로 돌아갈 차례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출근하고 사람들과 만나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이 지혜들을 적용한다면 우리는 더 깊이 있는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고 지속적인 성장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르는 척하는 지혜를 실천함으로써 우리의 삶은 완전히 변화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겸손함에 더 큰 신뢰와 존경을 보내게 될 것이고 우리 자신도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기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알아본 모르는 척하는 진정한 지혜에 관한 5가지 명언들은 진정한 현명함은 겸손과 지속적인 배움의 자세에서 나온다는 공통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공자의 알면서도 모른다고 하는 것이 참된 암이라는 가르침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꼭 기억해 두어야 할 인생의 지혜입니다. 이러한 명언들을 일상생활에 꾸준히 적용하신다면 더 깊이 있고 진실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고 평생에 걸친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만 아는 이 비밀을 이제 여러분도 알게 되셨으니 오늘부터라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하시면 위인들의 삶의 지혜와 인생을 바꾸는 명언에 관한 더욱 귀중하고 실용적인 내용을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침묵의 놀라운 힘에 대한 동서양 현자들의 깊이 있는 명언들과 그 실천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명언이나 실천해보고 싶은 지혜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만의 인생 명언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셔서 다른 시청자분들과도 그 지혜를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깊이 있는 내용으로 다시 뵙겠습니다.